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말이죠, 저희한테 그 드라이버가 하나 왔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아직 그 발표가 되지 않은 신제품입니다. 그 캘러웨이의 빅버사 드라이버 아시죠? 그 작년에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요. 예, 빅버사 드라이버의 후속품입니다. 후속품으로 그레이트 빅버사라는 그 제품인데요. 그 예전에 나왔던 게 약간 그 뭐랄까 그 캡틴 아메리카 그거 비슷한 그런 디자인이었는데요. 이 앞에는 거의 똑같고요. 그 뒤쪽이 좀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비닐도 까지 않았어요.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이 제 거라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제 건 아니에요. 예, 캘러웨이 시타단, 캘러웨이에서 시타클럽을 이제 렌탈해 준 건데요. 그래도 좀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 비닐을 까는 게 내 것도 아닌데 비닐을 까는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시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정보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 유튜브, 그 다음에 블로그 독자들을 위한, 예, 그런 정보, 느낌, 제 그 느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면 호, 요 호젤, 여기에 무슨 어쩌고저쩌고 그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건 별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요 페이스 디자인은 똑같네요. 예, 페이스 디자인은 똑같고, 그 다음에 위에 색도 약간 진한 남색입니다. 나중에 또 사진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레이트 빅버사라고 써있죠. 예, 디자인이 아주 예쁘죠. 그 전 거는 그냥 파란색에, 여기가 제 기억으로는 은색에 파란색 이렇게 돼 있었는데, 왠지 그 빅버사 알파 드라이버하고 빅버사 드라이버를, 에, 컬러를 교묘하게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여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제가 잠깐 렌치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마이크를 안 차고 하니까 좀 불편하네요. 요게 바로 그 렌치인데요. 이 뒷부분, 요 뒷부분에 꽂아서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위험하니까 이게 꺼질 수가 있으니까 마이크를 살짝 놓고.
자, 여기 보시면 얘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예. 이게 옛날에 말이죠, 미즈노에도 이런 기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돌아가죠. 예. 그래서 이쪽으로 돌리면 페이드, 반대쪽으로 돌리면 드로우. 제가 볼 때는 그 일정한 스윙을 가진 분들한테 이게 꽤 도움이 됩니다. 이게 사실은 예, 경기 중에는 이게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연습을 해가지고 아마추어들이야 뭐 막 중간에 바꾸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예, 살짝 페이드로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따닥 소리가 나야죠. 그 다음에 가운데 거는 돌릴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 간에 지금 받은 게요, 이게 스톡 샤프트인데요. 그냥, 에, 빅버사 비 영영오, 네, S 스펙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그라파이트 디자인에서 나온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느낌은 이게 구도인데요. 살짝 뭐랄까 약간 낭창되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에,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느낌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이게 빈스윙을 몇 번 해보니까요, 일단 조금 가벼운 느낌이 납니다. 자, 제가 쳐봤는데요. 에, 뭐라 그럴까, 굉장히 그 소프트, 소프트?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요게 지금, 에, 팔월 말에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빅버사도 거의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소프트하면서 가볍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가 왠지, 예, 골퍼들로 하여금 비거리를 많이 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소리가 휙휙 나니까 어, <laughs> 내가 스피드가 이 정도가 났었나 할 정도로. 그 다음에 샤프트의 경우는 사실 이렇게 잡으면 약간 낭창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 없지 않아 있는데 실제로 쳐보면은 그렇게 낭창되지 않는 S 스펙 정도면 저의 제가 쓰던 것보다는 약간, 약간 약한 것 같긴 한데 뭐 그럭저럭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포스팅 올라가는 위쪽에다가 사진을 한번 쭉 나열해서, 에, 웹사이트에서 그 좀 찾아보고요. 스펙을 찾아보고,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